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 현행범으로 잡혀 조사 앞두고 있어요. 걱정인 사연. 흥청망청 쓰고 다녀 돈이 부족해 시작한 도박입니다. 한 달에 대략 1,500만 원 정도 벌었고 흥청망청 쓰고 다녀도 돈이 늘 가득할 때가 있었죠. 그러다가 나이가 30이 되고 사회복무요원 생활하기 시작하면서 월급이 60이 되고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이 폐업을 하시니 이제껏 쓰던 돈이 있어서 월급이 줄어드니 마이너스가 되고 부모님이 돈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통장에 있던 돈 절반 이상을 드렸어요. 그때부터 도박에 손을 댄 것 같네요. 돈을 더 벌고 싶다는 생각에 시작했는데 결국은 전부 마이너스였죠. 처음엔 관심도 없었는데 친구가 8만 원으로 400만 원을 만드는 것을 보고 혹했어요. 제 생각엔 여유가 있을 때 웬만해선 도박을 잘 안 한다고 생각해요. 뭔가 절실할 때 그것에 기대나 봅니다. 도박은 처음이었고 파워볼은 합법적으로 운영한다는 생각으로 믿었던 것 같아요. 파워볼이랑 사다리랑 토토랑 같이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PC방에서 하다가 누군가의 신고로 현행범으로 잡혔습니다. 다행히 사이트 내역이 최근 것부터 시작한 것으로 나와서 첫 조사 때 도박 시작을 그때부터라고 적었어요. 경찰분이 그렇게 적으라고도 했고요. 사실 입금하는 계좌, 돈 받는 계좌 따로 있지만 체포 당시 돈 받는 계좌만 홈페이지에 등록되어 있던 상황이라 그 계좌로 조사 들어갔어요. 조회해보니 입금 금액이 30만 원 정도였고 출금 금액은 더 되겠지만요. 입금할 때 계좌랑 저한테 돈 보내는 계좌를 다르게 해서 돈을 보내주시더라고요. 예를 들면 제가 입금할 때는 주식회사인데 저한테 돈 보낼 때는 일반 국민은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입금했던 계좌만 일단 말할 생각인데 괜찮을까요? 이런 경우 경찰 쪽에서 제 계좌 싹 조회해보나요? 벌금은 얼마나 나올까요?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신고 들어온 계좌 말고는 아마 조회를 해보지 않을 거예요. 금액이 30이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무쪼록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. 힘내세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